안녕하세요, 세종트럭입니다. 저는 지금 경주에 있고요. 이 만트럭 윙바디 지금 매입하러 왔습니다. 아니, 매입을 다 했고요. 차주분은 입금 받고 지금 돌아가셨고, 저는 남아서 영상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은 개별 넘버까지 같이 매입을 진행한 차량이고요. 이십이 년식에, 아니 이천이십 년식에 삼십이만 킬로, 그리고 십 미터 이십짜리 윙바디 삼백이십 마력이에요. 그리고 만트럭이니까 당연히 무진동 에어서스 장착되어 있고요. 이게 경주에서 신차 때부터 계속 운행하던 차량이라서 보시면은 원래 이제 사 년 정도 되면은 여기가 녹이 되게 많은데 이제 녹이 조금 올라오고 있네요. 이 정도로 도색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. 보시면 하부도 깨끗하죠. 이래서 저는 경주, 대구 이쪽 차를 좋아합니다. 윙도 깨끗하게 타셨어요. 상처가 하나도 없어요. 반대편 가볼게요. 보시면 이쪽도 깨끗하고요. 근데 이쪽에 이제 아까 보니까 네, 살짝 상처가 있지만 뭐 크게 신경 쓰이진 않을 정도입니다. 윙 내부는 너무 깔끔해요. 여기 빗자루를 보니까 항상 청소를 하신 것 같고, 보시면은 여기 쓰던 장비가 그대로 있습니다. 원래 이제 덤프를 운행하시다가 윙바디로 바꾸셨는데 윙바디는 적성에 안 맞, 적성에 안 맞으신다고 하네요. 실내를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 이거는 제 서스 조절하는 거, 시트. 지금 차도 굉장히 깔끔하게 타셨어요. 지금 뭐 매입 직후여서 세차는 전혀 안 돼 있는 상태인데도 네. 내 수용차보다 더 깨끗하네. 이렇게 보시면 아직 이 스티커도 안 뗐는데 예, 다음 차주분을 위해 남겨놓겠습니다. 주행거리 삼십이만 사천백오십이. 여기서 이제 화성까지 가져가면 사천오백 정도 되겠네요. 보시면은 여기 선루프 있고, 여기 냉장고, 그리고 여기 축 리모컨이랑 게이지. 차가 되게, 되게 깨끗하네요. 썬팅은 지금 쓰리엠으로 다 되어 있고요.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.
엔진 소리도 좋습니다. 뭐 연식이 얼마 안 돼서 당연한 거죠. 이 차량은 지금 일단 당분간은 넘버를 포함해서 판매를 해볼 계획이에요. 금액은 차후에 산정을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